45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왜 아무도 없죠?
뭐야? 근데 우리가 늦게 나왔는데 우리가 제일 빠르다고?
45분까지 오는 건데 44분에 갑자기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는 금방 싸고 오지.
그죠?
양치까지 했어요.
양치는 그 전에 다 했어요. 근데 누가 화장실에서 똥을 싸고 있어서 양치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제 칫솔이 거기 안에.
저 아니에요, 똥 싸서.
제 칫솔이 거기 안에 있었거든요. 누군가가 대변을 보고 있으니까 <laughs> 거기서 딱 하려고 했는데 또 이 냄새가 이게 사람 죽이니까. 근데 그럼에도 1등이다.
아니 안 나오잖아. 뭐야 이거.
그러니까
그냥 그 쳐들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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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clear? 그 뭐냐, 무슨 게임이었지?
FBI open up!
FBI 맞아 이건.
아니 그거 뭐냐.
저승사자다.
Bread my God. Sit down! Hands up! Hands up!
아니 감독님 안 가신다는데 진짜.
아니 감독님 안 가신다고요 갑자기?
아 감독님은 안 가신대 감독님이.
아 저도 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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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안 가요.
감독님이 너무하신다. 아 네.
아, 신발 신고 들어가 그냥.
혹시 저희 6명만 가나요?
예, 그런 거면 저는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그럼 나도 바로 들어가지.
오른쪽 체포하러 가자. 체포하러 가.
FBI 가자.
정민 팀장.
<laughs>
정민 팀장 어디 갔어?
야 얘는 뭐 여기서도 화장실을 갔어 미친놈이.
영역 표시야.
하자고.
하자고. 하자고.
뭐야, 가는 거야?
손 들어. 빨리 패디커 나와.
안 나오면 쏜다. FBI 철수.
이 정도면 근데 기강 잡고 오긴 했어.
난 뒤로 간다. 앉으래.
여기 바다 보이네요.
착석하시고요.
자, 우리들의 추억.
네, 라이프 선수 뽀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됐어요.
자 이제 스태프분들, 자 이제 스태프 코치진분들 다 오시고요.
야, 코치진 분들 나오세요. 코치 감독님 나오세요.
김치.
자, 한번 더. 하나, 둘, 셋. 자, 다른 포즈. 성의 있게. 하나, 둘, 셋. 야, 모델이다, 모델.
바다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오.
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바다인가? 바다가 보이긴 한다. 준비하시고.
스톱!
좋은 친구 있어요. 좋은 친구. 어? 오. 이거 보여요?
뭐야 이거?
이 옷이다, 이 옷. 무당벌레 친구가 제 등.
잠깐 보여주세요. 아씨 깜짝이야. 아씨 깜짝 놀랐네.
들어가자. 몽환적 느낌이야.
노래 때문에
설레네요.
잔뜩 긴장했는데?
그렇죠.
앞에서 다시 한번 생각할게요.
깜짝 놀랐네. 아, 못다 못할 것 같아. 아, 진짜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아빠가 손 잡아줄게.
아빠 싫어. 아빠 싫어. 아빠 싫어. 너 상훈아 갑자기 머리 터지면 어떡해?
내가 책임질게. 내가 책임질게.
머리 터졌는데 어떻게 책임져?
이게 뭐가 무서워? 나 이거보다 그 광희 차 타는 게 더 무섭겠다.
어땠어요?
감흥 없죠.
소리 많이 질렀어요? 울었는데 거의.
아 근데 왜 이렇게 긴 거 같죠? 짧았는데?
너무 너무인데?
고개는 들고 허리는 펴고 바른 자세로 이용해주세요. 자, 우리 촬영하시는 분.
아니 그냥 보기만 해도 무서워 보이는데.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이거 진짜 뭔데 16,000원이야?
지린다 이거. 아트록스 야광인가 보지.
움직이게 해봐. 아, 움직이게 해보라고.
씹힌 자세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화이트 노이즈가 적응이
심하게 받으시.
누가 쏜 거죠?
너무 무서워.
오.
자, 점수판 한번 보여주세요.
난 이거 세 개도 쪽팔려. 나는 이거 세 개.
아니 근데 저 연습발을 날렸어요. 처음 연습발을.
어디?
처음 연습발 날렸어요 거의.
아, 날린 거라고.
우리들 보여줘요.
저 은근 잘 썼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4개 맞췄어요.
말이 그렇다는.
조만한.
이거 안경 같은 거 있다. 이거 안경 같은 거 있다.
잘 모르겠어.
오, 뭐야.
우리 여기 상남자니까 젓가락으로 그냥 먹어.
이거 근데 좀 잘라야 돼.
아니야, 우리 상남자니까 그냥 젓가락으로 먹어.
감사합니다.
머리 떼드릴까요?
괜찮습니다.
Sweet한데? 아니, 도현이는 그래도 두 개 대주네.
오늘 이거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특별 대우했어.
크림새우로? 잠깐만, 나 그래도 누가 제일 잘 치는 줄 알았어.
많이 안 잡은 솜씨네. 아, 이거 가져요.
어? 아니.
이 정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아, 방금 잘 봤어요.
아니 난 잘 못해 진짜. 근데 느낌만 알면 되잖아요.
네, 이 정도면.
이게 아닌가?
다음에는 칠 수 있을 것 같아.
빡세네. 근데 너무 빡세다. 어떻게 쳐야 되냐?
오, 나이스!
오! 오! 야!
아, 잘해.
감독님, 저희는 프로게이머이기 때문에 감만 잡으면 돼요.
왔다.
사고 친다, 홍성이.
왔다.
너만 믿는다.
첫째가 너무 빡세.
아니 누가 봐도 나갔잖아요.
오, 괜찮아. 좋은 전략이야.
자세가 중요하네 이거. 자세가 중요하네. 자세가 중요하네.
빠졌대, 빠졌대.
아니, 그러니까 다 못 쳐서
아니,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게 진짜 완벽하게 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외인은 고개를 들지 않겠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마셔본 적이 없는데 내가
미련한 짓을 했는데.
김치참 김치먹으를 이걸.
왜 아무도 안 걸려? 아, 오히려 부추겨가지고.
너 콜라 먹을까요?
가시가 좀 많다. 그럼 너 버즈에 가시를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뭐야 이거 어때?
이야.
감사합니다. 언니는 오면 줘야 되겠다.
알밥이 드릴게요. 뭘로? 자, 이거 눈알! 눈알 두 쪽 다 양보하겠습니다. 이게 별미인 거 아시죠?
자, 워크샵 이제 모든 일정이 끝났는데 다들 어떤지 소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새로운 팀원들과 새로운 장소에 와서 좋은 경험 쌓고 가는 것 같고 프런트 분들이랑도 좋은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합니다.
팀원들과 친해지고 이제 끈끈해지기 위한 이제 목적성을 가지고 왔는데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워크샵답게 다 진짜 친해진 것 같고 팀 이름답게 이제 Hanwha Life e스포츠에서 너무 잘 챙겨주셔서 호화로운 워크샵이 됐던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사실 시즌 시작할 때 첫 단추가 중요한데 워크샵을 가서 유대감 형성을 좀 잘 한 것 같고 첫 단추가 좀 잘 맡겨진 느낌이라서 열심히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워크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고 좋았습니다. 네, 먹을 것도 맛있고 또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